이 6가지 중에서 메가박스 팝콘을 찾는 거예요. Oh my gosh, 오케이. 넌 누구니? 넌 어떤 팝콘이니? 와우! 오케이. 대박! 안녕하세요. 오늘 뭐 찍어요? 팝콘? 눈 감고 하고 그런 건 아니죠? 제가 사실 영화 보는 걸 너무 좋아하지만 <laughs> 저는 팝콘 먹으러 극장 가거든요. <laughs> 이거 만약에 다 맞추면 재미없잖아요. <laughs> 그죠? 오케이. 와. 팝콘, 과연 맞출 수 있을까? 너무 배고파요. 밥을 못 먹어서 공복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맛을 내가 더 잘 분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렇게 눈 감고 하고 그런 건 아니죠? 봐도 되죠?
아, 그럼요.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준비 열심히 해주셨는데 어떡하지? 뭔지 알 것 같네. Oh my God. 요건 좀 어렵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CGV 팝콘이고요.
천천히. 잠깐만, CGV. 오케이.
그다음 롯데시네마,
요건 좀 어렵다. 그러니까 CGV랑 롯데시네마는 조금 어렵다.
메가박스,
Oh my gosh. 오케이.
GS25 영화관 팝콘,
오케이. 어려워지고 있어.
CU 캐러멜 팝콘,
<laughs> 네.
다음 노브랜드 팝콘.
나 그건 안 먹어봤는데. 일단 얘 아닙니다. 메가박스 팝콘요. 이렇게까지 카라멜이 많이 묻어있지 않아요. 요 카라멜 느낌 아닙니다. 요런 느낌 아닙니다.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극장 카라멜은 카라멜이 이렇게까지 많이 묻어있지 않습니다. 어쨌든 얘는 메가박스 팝콘이 아니다. 왜냐면 카라멜이 달라요, 지금. 냄새 달라요. 요 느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한번 결과 보실까요? 메가박스 팝콘이 맞을까요? 아닐까요? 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죠? No brand. 얘는 근데 나 많이, 얘는 좀 낯설다. 넌 누구니?
넌 어떤 팝콘이니? 아, 근데 먹어. 아, 안 돼, 안 돼. 아닌 것 같아. 열어볼게요.
확신하시나요?
왜? No. 얘 메가박스 아닙니다.
결정하셨나요?
얘는 메가박스 팝콘이 아닙니다. Oh yeah! Wow! 아니죠? 내가 그랬잖아요. 이거 너무 이게 색깔이 달라요. 지금 이렇지 않습니다. 다행이다. 찬스 알려주세요. 가르쳐주세요. <laughs> 되게 합격?
합격.
Wow! Thank you. 여기 앞에 있는 거 뽑았습니다. 열어볼게요. Only one?
이 중에 답이 아닌 걸 하나 저희가 제외시켜 드릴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너무 좋은 찬스다. 오케이. 알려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승산이 있는데? 그러면 지금 남은 게 롯데시네마랑 CGV랑 메가박스가 남았네요. 메인 팝콘 3개가 남았네요. 대중적인 팝콘 3가지. 오케이.
2단계는 시식을 통해서.
네. 오, nice! 드디어 먹어보는 건가요? 메가박스 어디에 있니? 와우. 카라멜이 달라요, 여러분. 이게 뭐야? 어? 이건 것 같은데. 이렇게 얘도 카라멜이 엄청 많아요, 지금. 근데 카라멜이 다른데 얘는 누구세요? 얘는 많이 친하지 않아요. 지금 나랑 느낌이 조금 낯서네. 마치 처음 만난 친구 같은 느낌이랄까. 아, 근데 얘가 메가박스면 어떡하지? <laughs> 아닐 거야. 아닐 거야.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야, 요거 한 끗 차이인데? 얘가 롯데시네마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사실 얘가 롯데시네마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색깔이 갑자기 얘가 또 낯선 거 아닌가요? 아, 진짜 모르겠다. 롯데시네마 팝콘 열어보겠습니다. 아! 아니, 왜 시험 볼 때 마지막 1분 남았을 때 갑자기 답안 바꾸잖아요. 그 느낌으로 내가 지금 바꿨는데, 하, 역시나 내가 원래 생각한 게 맞았던 것 같아. 아, 나 CGV 얘도 자주 먹는데, 아, 나 알았어. 얘가 메가박스입니다. 왜냐면요, 제가 메가박스 카라멜 먹으면서 항상 유독 카라멜이 듬뿍 묻어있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나 그 찾는 재미가 있거든요. 골라 먹는 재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맞아. 얘 맞아. 얘 맞아. 얘 맞아. 근데 갑자기 보니까, 그리고 맞아, 맞아. 이렇게 노란색 있는 게 아마 얘 옆에는 갈릭도 같이 튀기잖아요. 옆에 있으면 닮아가거든요. 왜 부부도 같이 있으면 닮아가잖아요. 팝콘도 예외가 아니다. 팝콘도 갈릭 옆에 있으면 갈릭을 닮아간다. 즉, 얘 보세요. 어딜 봐서 갈릭이에요. 얘는 그냥 카라멜이지, 그죠? 근데 얘는 조금 내가 얘기 안 하면 갈릭인 줄 알았을걸요, 그죠? 왜 옆에 있으니까 얘도 같이 노래진 거죠. 맞아, 맞아. 내가 왜, 여러분, 내 친구는 내가 알아보잖아요. 멀리 있어도 뒷모습만 보도 저건 내 친구다. 뭐. 근데 내 팝콘도 내가 친구만큼이나 자주 보는 친구이기 때문에 요거는 내가 바로 못 맞추면 섭섭하죠. 네, 그러면 최종적으로 선택. 와우! 진짜? 그래, 내가 너 알아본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어디서 아닌 척하고 있어. 여러분, 아, 역시 real recognize real. 역시, 역시. 아.
그래도 제가 그동안 극장에서 팝콘을 유심히 관찰한 결과 이렇게 맞힐 수 있었답니다. 뿌듯합니다. 갈릭은 없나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메가박스 팝콘 맞추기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굉장히 재밌겠다 하고 시작했는데 이게 막상 게임이 시작되고 나니까 이걸 꼭 맞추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너무 진지해진 거예요. 막 등에서 아니면 어떡하지 식은땀 나고. 근데 또 다음에는 어떤 콘텐츠로 돌아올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laughs> 많이 기대해 주세요. 얼른 코로나가 좋아져가지고 빨리 극장에서 영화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맞출 수 있었는데요.